보통 일상생활하면서 여행을 자주 가지는 못해요. 근데 갑자기 훌쩍 어디론가 떠나고 싶을 때가 있어요, 저도. 그렇다고 해서 뭐 긴 일정을 잡고 그렇게 떠날 수는 없고, 좀 그래서 짧은 시간 뭐 잠깐이라도 퇴근하고 그렇게 가끔씩 떠날 수 있도록 제 차 트렁크 쪽에 간편한 아웃도어 용품을 넣어놓고 있어요. 어디 가나 경치 좋은 데 있으면 앉아서 간단하게 차나 한잔 할 수 있게. 뭐 제 친구들은 차박한다고 하고 그러면은 뭐하러 그짓 타냐, 뭐 사서 고생한다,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생각하기도 했지만 저에게는 일상을 잊을 수 있는 휴식이라고 생각해요.